<laughs> 왜요?
봅시다.
왜요? 왜요?
송명클럽이요. 이거는 여기 맞으면 여기 맞으면 어떻게 돼요?
센터 퍼터.
온 사방으로 가는 거지.
이 직진성이.
이거는 진짜 가운데 안 맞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네.
대신에 샤프트가 정확히 가운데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공을 맞는 순간의 느낌, 거리감이 굉장히 유리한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송명 자주 말하는 거 있거든요. 거리는 맞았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이거였구나.
<laughs> 거리는 잘 맞춰요. 안 들어갔을 뿐이야. 거리가 안 맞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
와, 이제 알았어요.
<laughs>
아, 맞아요. 거리는 잘 맞는데 항상 요만큼씩 좀 이렇게 돌아.
그죠? 송명이도 잘해요. 아, 거리는 맞았는데.
네.
거리는 맞았는데.
이십 미터건 거리는 거의 맞춰요.
근데 거리는 맞았는데 라는 말을 공이 들어갔을 때는 그런 말 안 하잖아요.
다들 뭐 어쩌라고 이런 분위기예요.
<laughs> 그죠?
아, 거리 맞았죠? 장난, 장난 아니죠?
거리는 맞았는데.
이러면 어쩌라고 안 들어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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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해.
<laughs> 이렇게 하면서 막!
<laughs> 막 그 이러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laughs> 그죠?
아, 그런 차이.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센터 퍼터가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구나.
대단히 어렵죠. 다만 거리감이 정확하겠죠.
아, 음,
말렛 같은 경우는 거리는 내가 치는 대로 그대로 갈 거예요. 근데 내가 느끼진 못하지.
음,
워낙에 무거운 데다가.
음,
그래서 이 네 개의 각도, 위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아, 난 이게 좀 편했어 를 찾게 되는 거죠.
음.
또 하나 있어요. 좋은 퍼터들은 장인들이 만드는 퍼터들이잖아요.
네, 네,
근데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네.
우리가 지금 말했던 그 네 개의 명품 퍼터 브랜드들, 이게 사실은 다 연결돼 있어요. 퍼터의 장인들이 어떤 식으로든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재밌는 퍼터 역사 이야기인데, 레이쿡은 원래부터 유명했던 브랜드예요.
아, 네,
근데 스카티 카메론이라는 분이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네.
그 사람 이름이고 브랜드 이름이에요.
유명하죠. 네.
그분이 레이쿡에서 자기가 배웠다라는 얘기는 어디서도 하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인정한 건 레이쿡에서 일을 한 일, 이 년 했대요.
아,
어떤 식으로 일을 했다, 자기 영업사원 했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그건 뭐 사실 몰라요.
어,
그분들만 아는 얘기죠. 그리고 스카티 카메론이 유명해진 거에 있어서는 스카티 카메론이 사실 그 독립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만들었어요.
아, 네.
근데 처음에 안 팔리지. 자기가 만들었는데 뭐 타이거 우즈를 그렇게 찾아갔대요.
스카티 카메론이.
근데 타이거 우즈가 여기 또 빠진 거예요.
네.
스카티 카메론을 들고 스카티 카메론이 아쿠시네트와 계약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아, 네.
스카티 카메론의 디자인을 가지고 대량 생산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스카티 카메론이 전 세계로 확 퍼진 거예요.
야, 대단한 분이구나.
스카티 카메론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한 분은 테일러메이드로 들어갔어요.
<laughs> 네.
테일러메이드의 로사라는 그 퍼터 브랜드를 만드신 분이 스카티 카메론의 제자.
와,
다른 한 분은 나이키에서 영입을 했어요. 그래서 나이키가 누구의 스폰서죠?
타이거 우즈.
타이거 우즈. 타이거 우즈가 원래 스카티 카메론 썼다 했잖아요. 그 이후로 타이거 우즈가 또 그분의 걸 써요. 나이키가 그분을 잘 잡은 거죠.
와, 진짜 좁다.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골프가 좁다더니 정말 좁네요, 시장이.
그쵸.
네.
베티나르디도 레이쿡으로부터 사사받았다 이런 얘기들이 돌아요. 근데 인정하진 않아요 또.
어.
이건 썰이야 썰.
<laughs>
티피 밀스는 누구한테 또 영감을 주었는가? 일본에 아까 야마다라는 브랜드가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야마다는 미국에서 티피 밀스를 보고 자기가 그 아름다움의 영감을 받아서 내가 퍼터를 만들기 시작했다.
야마다가.
네, 이렇게 쭉 이어져요. 또 베티나르디랑 스카티 카메론과의 관계도 있어요. 두 분이 같은 공방에서 일을 했었다고 베티나르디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스카티 카메론은 그 얘기는 안 해요 또.
네. 아, 왜, 왜 자꾸 숨기는 거죠?
네. 사실 누구한테 배웠다고 말하는 게 또 자존심 상하나 보죠. 자기도 이제 명품인데 오히려 레이쿡보다 지금 훨씬 더 유명하니까.
아, 그렇죠. 명품인데. 지금 다 명품 브랜드가 됐는데 대단한 사람들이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장인들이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음.
어쨌든 퍼터는 진짜 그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은 거고, 그런 장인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통해서 만들어낸 거죠.
음.
왜냐하면 아무나 못 만드니까, 정교해야 되니까. 그 이후에 과학이 발전하면서 각종 소재와 깎아내는 방법들이 발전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에 이르고 있는 겁니다. 퍼터의 실수 한 번이 그냥 한타를 늘리는 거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어떤 클럽보다 정교하고 예민하고 그만큼 나한테 맞춰서 나한테 맞는 퍼터를 찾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중요하죠. 음.
사실 제가 가져온 이 퍼터들이 사실 시중에서 구하시는 모든 종류의 퍼터예요. 브랜드가 이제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이런 걸 한 번씩 다 쳐보고, 물론 여기서도 좀 저렴한 게 있고 비싼 게 있어요.
그렇죠. 어?
뭐라고 가르쳐 드리진 않을게요.
제가 뭔지 몰라요. 어떤 게 비싼지 몰라요.
<laughs> 네, 그런데 나한테 맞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걸 한 번씩 쳐보면서 해볼 수밖에 없어요.
그 쳐봐서 마음에 들면은 받는 겁니까?
인수를 하시면 돼요.
이것도 인수, <laughs> 이것도 인수.
아,
아, 그 쳐볼 필요가 있나 이거?
저희가 비닐을 안 드는 이유가 있잖아요.
아, 아.
이거 큰일 나요. 퍼터에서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죠.
또 있어요?
좀 위로 올라왔을 때 그립!
올라왔을 때?
그립도 대단히 여러 종류예요. 퍼터는 그립 갈러 갈 때도 퍼터 그립은 비싸잖아요.
네네네.
크고 피팅 하시는 분들이 퍼터 그립 갈 때는 되게 신중해요.
아, 조금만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
정말 조금 더 돌아가면 안 되고, 보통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는 그냥 동그란 거 끼니까 약간 돌아가도 뭐 사실 잘 몰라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잘 몰라.
근데 퍼터는 모양이 다 있어요. 여기는 평평하고 여기는 동그랗고 이렇게 방향이 정확히 정해져 있죠. 퍼터는 그만큼 앞으로 정교하게 쳐야 되니까 손을 잡는 그립의 방법에 따라서도 퍼터를 선택하는 요것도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좀 손목을 좀 많이 써서 손해를 보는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립을 좀 두꺼운 거 쓰시면 돼요.
음.
내가 손목을 좀 덜 쓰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두꺼우니까 뭔가 좀 이렇게, 네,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꽉 잡 여유가 없잖아요. 근데 요새는 또 추세가 다시 얇아지고 있어요. 이게 더 타감과 또 정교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퍼터는 이렇게 얇아진 그립에도 앞을 정확히 볼 수 있는 전면을 바라보는 이런 방향이 있어요.
음. 네.
방향성이 있죠, 그립이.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구나.
그래서 퍼터 그립은 그립을 갈 때도 대단히 중요해요. 그렇죠. 이거는 정확히 페이스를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게.
근데 나중에 그립을 교환하면 이게 팩토리에서 나온 게 아니니까 그립 교환할 때도 잘 갈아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렇죠.
방향이 정확해야 되는 거죠. 자, 퍼터는 정리하자면 헤드의 모양, 넥의 위치, 그리고 나의 스트로크가 어떤 모양인가, 나는 어떤 스트로크를 구사하는가, 그 다음에 넥의 위치, 넥의 높이 더하기 옵셋.
네.
예, 헤드가 내 샤프트보다 샤프트와 같이 있는가 뒤에 있는가.
옵셋, 각. 어떤 게 더 나한테 편안함을 주는가.
그렇죠.
그걸 또 판단해 봐야 되겠죠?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사실 기술적인 문제는 아닌데 많은 분들이 그 얘기를 해요.
네. 네.
어드레스 딱 섰을 때 헤드의 센터가 내 눈에 보이는가, 이게 좀 안정감을 주거든요.
음.
아, 무슨 레이쿡 광고 같은데? <laughs> 보시면 레이쿡 퍼터에는 십자 마커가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요런 퍼터들 이렇게 십자 마크 돼 있는 거 좀 본 것 같은데 그게 레이쿡이었나?
네, 다 레이쿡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십자 마커 그려져 있는 게 레이쿡 특허거든요.
네.
십자 마커 만약에 레이쿡 아닌 데 있으면 불법이에요.
아, 특허예요?
얘네가 특허 가지고 있거든. 네네. 그래서 다른 퍼터에는 일자로 줄이 그어져 있는 것들은 많이 있어요.
어.
그 캘러웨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삼선 그어져 있는 것들 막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쵸, 그쵸. 아, 아, 이거 십자를 못 쓰니까.
선은 그어져 있어요. 근데 십자는 안 돼. 이게 특허예요. 레이쿡이 이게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러기도 한데 저게 또 쉽지 않대요. 밸런스가 정확히 맞아야 거기다 십자를 그리니까.
그쵸. 십자가 잘못 걸면 또 다시 또 바꾸잖아요.
그쵸. 일자로는 그었는데 이렇게까지 그으려면 특허를 침해하는 거니까. 네.
침해하니까. 아, 그렇구나.
좋은 거예요. 근데 사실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또 오디세이가 갖고 있는 특허는 원래 mallet에 공 두 개 그려져 있는 거, 그 특허예요. 또 투볼 퍼터 유명하잖아요.
아, 그, 그건 또 오디세이밖에 못하는 거예요?
오디세이의 특허. 네.
아, 그거 보인다면 오디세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말렛 퍼터의 시작이 아까 오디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런 모양을 처음에 오디세이가 특허를 인수하면서 그런 뭐 형태로 대중화를 시킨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mallet들이 변형이 돼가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갈고리 형태로도 돼 있고.
공 잡을 수 있게 돼 있고.
근데 사실 이게 공 잡을 수 있게가 아니래요.
어, 그럼요.
무게는 충분히 앞에 주면서도 너무 무거우면 또 안 돼서 이만큼 최대한 기하학적, 인체공학적 뭐 이런 거를 담았을 거예요.
과학자들이 또 과학을 넣구나.
아, 저 문과라. <laughs> 그래서 그런 효과도 있대요.
<laughs> 네.
무게를 줄이면서 무게 중심은 맞춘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그냥 공 잡는 데 쓰고 있는 거구나.
우린 그냥 그렇게 쓰지. 핑에서 새로 나온 거 보셨어요?
<laughs> 네.
가운데 그냥 동그라미 이거 탁 꼽는 것도 있어요.
아, 꼽, 꼽는 거. <laughs> 꼽는 거.
네. 여러 가지 기술 더하기 실용성이 자꾸 더해지는 거죠.
아, 네. 음, 실용성까지.
퍼터는 그래서 마지막까지 연구가 이루어질 클럽이라고 해요. 드라이버는 사실 모든 제한치에 다 왔어요. 엠오아이도 끝까지 왔고 용적도 다 채우고 있고요.
그렇네요.
무게 제한도 지키고 있어요.
맞아요.
아이언도 이 지금보다 이제 스핀을 더 주려고 더 깎아대면 이제 비공인이에요. 아이언도 비공인인 거 아세요? 우리 다음에 아이언 얘기할 건데 특히 웨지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비공인 웨지 쓰잖아요. 공 다 찢어져. 근데 스핀이 엄청나죠.
아, 그럼 완전히 칼같이 돼 있겠네요.
이 소재 자체가 그냥 공을 다 깎아먹는 채들이 있어요.
아, 소재가
근데 그죠?
벙커 유리하게 막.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그거 우리 뭐 선수 아니니까 그거 쓰면은 스핀이 기가 막히게 걸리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거 하나 해야 되겠네요.
<laughs> 성령이 이런 식으로 하니까. <laughs> 어쨌든 퍼터는 대단히 정교한 클럽이다.
<laughs> 네. 네.
마지막까지 연구가 이루어질 것이고 지금도 진화를 거듭해 나가고 있다.
진화 중인 거죠.
네, 그렇죠. 온갖 형태가 퍼터만큼 다양한 모양이 있는 클럽이 또 없잖아요. 그 이유가 그겁니다.
없다, 없네.
아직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 최상으로 만들기 위한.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조 퍼터가 굉장히 만들기도 어렵고 비싸고 또 명품 브랜드들이 쓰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주조가 나쁘다는 얘기도 아니거든요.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밀 주조 공법들을 다 표방하면서 만들어내고 있어서 주조의 단점들을 최대한 제거해냈다.
정밀이니까. 음.
그러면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그런 채들이 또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한테는 또 그게 잘 맞거든요.
그쵸.
그런 분들도 많으셔서 결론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옵션이 있고 나한테 맞는 퍼터가 있지만 가장 좋은 퍼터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퍼터, 자신감을 주는 퍼터.
음.
라운딩 가시면 남의 퍼터 다 써보세요. 사실 퍼터 진짜 다양한 걸 쓰시거든요. 여러분들이.
맞아, 맞아.
한 번씩만 만져봐요.
다, 다 한번 치보고 싶더라.
어, 이게 좋은데? 그렇다고 또 바로 또 사면 안 돼. 이게 퍼터는 <laughs> 드라이버 값이니까 마음대로 바꾸기 어려워요.
<laughs> 네.
답은 없습니다. 많이 쳐보고 혹시 기회가 있어서 샵에 같은 데 가서 이런 퍼터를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이라면 많이 써보시고, 누가 좋다고 쓰면 가장 범용적인 거긴 하겠지만 나는 계속 왼쪽으로 가 할 수도 있고 나는 계속 오른쪽으로 가 할 수도 있고, 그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mallet이냐 옵셋이 어떤 것이냐 내게 위치가 어떤 것이냐를 조금씩 바꿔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마지막 꿀팁! 나의 스트로크가 그럼 무엇인가? 나는 지금 퍼팅을 어떤 스트로크 기법을 구사하고 있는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진짜 똑바로 뺐다가 똑바로 가고 있는지 돌리고 있는지. 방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알죠? 네.
제가 이거 사실 퍼터 브랜드에 물어봤어요.
어.
집에 이제 벽 있죠?
네.
직각으로 된, 정확히 건설회사에서 정확히 직각으로 잘 만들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좀 띄워갖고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네.
퍼팅을.
네.
벽의 위치와 일정하게 움직인다. 그럼 일자로 하고 있는 거고, 내가 이렇게 벌어진다? 근데 가운데 부분에서 벽을 툭 친다. 그러면 이제 아크가 그려지고 있는 거고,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스윙 스트로크가 있고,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려면 가운데보다 약간 바깥쪽을 치고 나가겠죠.
어. 네네.
그걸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기 스트로크를 판단할 수 있는 거구나.
그쵸. 근데 퍼팅의 스트로크를 사실 바꾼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연습을 뭐 맨날 내가 백 번씩 하는 게 아니니까 차라리 나한테 맞는 걸 쓰는 게 더 쉬운 방법인 거죠.
맞아요. 음. 자기한테 맞는 퍼터를 고르기 위해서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내 스트로크가 어떤 스트로크를 구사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
네, 아는 것, 그 첫 번째.
말렛을 고를 것인가, 블레이드를 고를 것인가.
네. 세 번째. 네.
그렇다면 넥의 높이는 어느 정도가 나에게 적당한 것인가.
요렇게 높은 게 좋을 것인지.
요 정도 높은 게 좋을 것인지.
야, 이거는 되게 안 높다, 그죠?
네, 그쵸.
여기 붙어 있는 게 좋은 것인지.
그쵸. 요게 또 씨엔씨 밀링된 것들의 특징인데, 샤프트가 여기 박혀 있는 게 있고, 씨엔씨 밀링을 통으로 밀링을 한 것들은 여기까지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깎은 거죠, 다 이게.
어? 이게, 이게 한 통이네요.
그쵸.
어.
이런 게 달라요. 이게 이어 붙인 것들은 여기가 이렇게 요 이음새 부분이 이렇게 직각으로 딱 떨어지지 않고 붙이면 여기가 둥글둥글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밀링된 건 이렇게 직각.
어, 저 이걸로 할래요. 이거 좀 멋있다.
아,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제일 비싼 거라니까.
아, 비싸, 비싼, 비싸. 제일 비싸. 아, 이게 비싼 거예요?
<laughs> 내 공이 일관되게 왼쪽으로 간다, 일관되게 오른쪽으로 간다.
<laughs> 네.
그 옵셋을 또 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샤프트보다 얼만큼 뒤로 가 있는가, 아니면 그대로 똑바로 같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가격대를 보시고, 예산에 맞춰야 되니까.
아, 가격대. 그쵸. 뭐 이십만 원짜리 잘 맞는다 싶으면 그거 쓰셔야죠.
그렇죠. 이십만 원짜리가 더 나쁘다, 천만 원짜리가 좋다? 아니에요.
음.
나한테 맞는 게 나한테 편안함을 주는 것이 좋은 것이고, 이게 다만 이제 하차감이라는 게 있죠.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도.
어, 너 퍼터 뭐니?
<laughs> 하차감.
어, 이거 몰라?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보시고,
오늘 또 이렇게 어렵게 또 퍼터 이렇게 쑥 쫙 준비해 주신 우리 이춘진 기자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아, 덕분에 저도 구경할 수 있게 됐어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앞으로 퍼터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정보대로만 하신다면 아마 자기한테 맞는 걸 찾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맞습니다.
이런 과학이 숨어 있는데. 어, 음, 퍼터도 과학이구나.
퍼터는 과학이다. 그쵸.
와, 골프는 다 과학이네.
그에 앞서 있는 거 머니.
네. 머니.
퍼터는 머니.
퍼터는 머니.
드라이버는 쇼고 퍼터는 머니다.
퍼터는 머니. 이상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피스해야죠.
네, 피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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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다 인수할 뻔했네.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네.